성전 건축을 위한 다윗의 기도. 사무엘하 7장 18절 말씀을 가지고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원수를 무찌르사 다윗을 평안히 살게 하시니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하며 성전 건축을 하고 싶다고 나단 선지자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